안녕하십니까. 국내외 계신 애청자 여러분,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러한 우한으로부터 시작된 코로나 팬데믹이 이제 삼 년 만에 물론 잔잔한 그러한 걸림은 있지만 이 자유 대한민국에서 이제 막을 내린 것 같습니다. 아직도 여진이 좀 있지만 그러한 삼 년 만에, 예전에 보면 다윗이 범죄했을 때 삼 년에 그런 대목이 나오나요? 예. 내가 범죄했는데 칼로 대적한테 나를, 대적이 너를 짓밟으랴, 또한 온역을 주랴. 아, 그래서 다윗이 선택했던 게 온역을 선택했나요? 예. 아무튼 저는 지금 이 시골, 시골 보령미산 성실교회에 와 있습니다. 지금은 현재 밤 열한 시를 가리키고 있지만 이제 저녁 먹고 간식 먹고 이러는 차이에 이곳에 오면은 그냥 잘 수 없잖아요, 우리가. 예. 새가 그냥 방앗간을 그냥 갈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이 찬송가 몇 장을 같이 불러보면서 은혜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. 지금 이곳 보령미산 성실교회는 지금 목사님이 은퇴하신 지가 작년에 은퇴하셨는데 지금 후임자가 없어서 일 년째 이렇게 목사님 두 부부가 아, 대신교단이신데 두 분이서 이렇게 아, 여기는 이 층이지만 일 층에서 예배를 보고 계십니다. 이 보령에만도 교회가 삼백 군데 있다 하니까 이런 빈, 텅 빈 교회들이 예, 앞으로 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크고, 사실 지금 현재 이 교회도 아, 뭔가 후임자를 찾고 있는데 금액이 한 삼억 정도 된다고 얘기합니다. 그래서 이제 교회를 구하고 하는 사람은 그 정도 금액이면은 이곳에서 모든 것을 인수하고 할 수 있죠. 예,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 같이 찬양할 것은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같이 찬양을 불러보겠습니다. 내 찬송가 옛날 거죠. 예, 사백육십팔 장입니다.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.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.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, 오 크고 놀라운 평화, 하나님 선물일세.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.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, 오 크고 놀라운 평화, 하나님 선물일세. 나 주께 영광 돌릴 때 이 평화 충만하도다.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도다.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, 오 크고 놀라운 평화, 하나님 선물일세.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리로다. 아멘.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, 어 크고 놀라운 평화, 하나님 선물일세. 예. 다음은 우리 천국에서 만나보자. 이백구십삼 장 같이 찬양합니다. 주로 장례식에서 많이 부르는 찬송으로 알고 있지만 우리나 우리가 이 세상 끝난 후 갈 곳이 천국이죠. 예, 천국에서 만나볼 것을 이렇게 고대하면서 먼저 간 우리 조상들도 천국에 믿음으로 간 조상들도 그곳에 있지요. 예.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자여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. 너희의 등불 밝혀 있나 기다린다 신랑이 천국 문에 이를 때에 그가 반겨 맞으리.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. 기다리던 성도들과 그 문에서 만날 때 참 즐거운 우리 모임 그 얼마나 기쁘랴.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. 다음은 보혈 찬송을 힘차게 같이 불러보겠습니다. 지금 어떠한 상태에 있든지 다시 예수께로 회개하면 되는 겁니다. 어떠한 상태에 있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의 심령이 예수께로 다시 방향을 정하면 될 것입니다.
그것이 바로 회개요, 그것이 바로 돌이킴입니다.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같이 찬송과 백팔십이 장 같이 힘차게 찬송하겠습니다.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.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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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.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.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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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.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. 내 깊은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. 할렐루야. 찬송합시다. 찬송합시다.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. 내 주께 회개한 양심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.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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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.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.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.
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예수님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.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. 다음은 마지막 찬송입니다. 마지막 찬송은 내 주의 입으신 옷으로 마감을 하겠습니다. 내 주의 입으신 그 옷. 예, 팔십칠 장 되겠습니다. 팔십칠 장 찬양하고 같이 방언으로 또 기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내 주님 입으신 그 옷은 참 아름다워라. 그 향기 내 맘에 사무쳐 내 기쁨 되도다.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천한 세상 오신 주 참 내 구주님. 내 주는 쓰라린 고통을 다 체험하셨네. 주 지신 십자가 대할 때 나 눈물 흘리네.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저 천한 이 천한 세상 오신 주 참 내 구주님.
내 주님 입으신 귀한 옷 나 만져봤도다. 내 발이 죄악에 빠질 때 주 나를 붙드네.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천한 세상 오신 주 참 내 구주님. 내 주님 영광의 옷 입고 문 열어 주실 때 나 주님 나라에 들어가 영원히 살겠네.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천한 세상 오신 주 참 내 구주님.